안녕하세요, 하롱입니다. 어, 오늘은 필기구의 무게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리뷰를 쓰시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만년필이나 샤프, 볼펜, 연필, 필기구를 오래 쓰신 분들은 어, 대부분 인식하고 있는 문제일 거예요. 어, 이 펜이 종이에 닿는 쪽의 무게, 쓰게 됐을 때 종이에 닿는 쪽의 무게가 더 무거우면 저중심, 그리고 그 반대 손의 위쪽에 있는 부분이 더 무거우면 고중심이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샤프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저중심이 더 좋다는 평가를 하고는 합니다. 어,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 샤프에 있는 흑연이 종이에 비벼져야 글씨가 나오는 거니까요. 종이에 비벼지지 않으면 글씨가 나오지 않잖아요. 그냥 닿는 것만으로는 글씨가 써지지 않는 필기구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중심이 좋을 겁니다. 어, 그런데 아시나요? 사실 만년필은 약간 중심에서 고중심 쪽에 있어요. 완전히 고중심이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요. 중심에서 약간은 고중심이어야 필기에 유리합니다. 아, 물론 모든 만년필이 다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어, 차이가 발생하고 저중심인 만년필도 있고 고중심인 만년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어떤 만년필들은 중간 또는 중간에 약간 위에 그 중심을 맞추게 됩니다. 그럼 이 중심을 맞추는 게 펜마다 다 다를 텐데 어떻게 맞출까요? 바로 정답은 캡에 있습니다. 이 캡을 뒤에 씌우게 되었을 때 비로소 만년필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캡은 왼손에 쥐고 오른손으로 펜을 쓰는 게 맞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캡은 반드시 씌우고 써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느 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기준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펜은 사람의 손에 들렸을 때 중간 또는 중간에서 약간 고중심이어야 훨씬 안정적인 필기감을 선사해 준다는 겁니다. 만년필은 말이에요, 이 필압에 굉장히 민감한 필기구예요. 필압이 강하게 되면요, 이전에 제 영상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만년필 닙에 무리가 가게 되고요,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되고요, 필기 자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볼펜의 경우는요, 종이에 볼을 굴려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종이에 단순히 닿는 게 아니라 닿는 것 이상으로 펜을 압력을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샤프 역시도 흑연이 종이에 닿는 것만으로는 글씨가 써지지 않아요. 흑연이 종이에 비벼져서 흑연이 무뎌져야 글씨가 써지는 겁니다. 하지만 만년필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만년필은 모세관 현상에 따라서 종이에 펜촉이 닿는 것만으로도 잉크가 종이로 옮겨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만년필을 쓰겠다, 특히나 정말 많은 필기구 중에서 만년필을 쓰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가장 많이 접하는 문제가 그럼 필압을 어떻게 줄이나요? 의 문제인 겁니다. 만년필 회사들 이 고민 안 해봤을까요? 그 필기구 회사들인데 워터맨, 파카, 셰퍼 전부 다 백 년 가까이, 백 년 넘게 만년필을 만들어 온 그런 회사들이잖아요. 이 부분 당연히 고민해봤을 겁니다. 그래서 만년필의 무게중심은 아래로 내려가는 것, 말하자면 저중심이면 안 된다라는 나름의 판단을 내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만년필은 중심 또는 중심보다 고중심으로 만년필을 설계하게 됩니다. 필기를 했을 때 펜 자체가 아래로 압력이 가는 걸 방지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도 해요. 필압을 줄이는 데에는 만년필을 짧게 잡는 것보다 이렇게 길게 뒤쪽으로 잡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건 펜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만년필을 짧게 잡아서, 만년필을 펜촉 가까이에 잡아서 필압을 높이면 당연히 펜을 짧게 잡기 때문에 펜의 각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종이에 닿는 이 각도가 올라가게 되고, 길게 잡으면 길게 잡는 만큼 펜의 각도는 낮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필기 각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의 차이는 줄 수 있지만 이것이 필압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고 보기에는 역시 어렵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저는 어떤 펜이든 어떤 만년필이든 사실 이 시작점, 그립이 시작하는 지점에서부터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뒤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도 나중에 자세히 한번 더 해볼게요. 만년필을 잡을 때는 만년필에 두 가지 큰 축이 생깁니다. 바로 만년필을 잡는 부분과 만년필을 손에 기대는 부분입니다. 만년필을 이렇게 한 손에 잡게 되었을 때요, 이 만년필을 잡는 섹션 A, A 파트와 만년필이 손에 기대지는 섹션 B, B 파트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 A 파트와 B 파트의 사이가 만년필의 중심점이 위치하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짧게 잡게 될 경우에는요, 받침점이 만년필의 중심에 가깝게 됩니다. 때문에 정확하게 컨트롤하고 빠르게 쓰는 데에는 아주 유리해지겠죠. 다만 만년필 자체에 굉장히 많은 압력이 가게 되고 필기 각도가 높아져서 빈티지 만년필 같은 이런 만년필 잉크의 흐름에 제한이 부족한 만년필들은 이 부분에 굉장히 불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길게 잡아서 무게 중심 자체가 그립존에 섹션 A에 가 있는 경우에는 어 물론 낮추다 보니까 필압 자체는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지렛대의 원리에 의해서 펜촉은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정밀하게 글씨를 쓰거나 어떠한 필기를 오래 지속하기에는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만년필의 무게 중심은 첫 번째 섹션 A의 그립 파트와 만년필이 기대지는 파트 사이, 이 오케이 링, 이 동그란 링 안에 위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만년필을 사용할 때 이 만년필의 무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아까 말씀드렸어요. 만년필의 무게 중심은 만년필의 가운데 있거나 가운데보다 약간 뒤에 있는 것이 필기에 유리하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만년필을 준비해 봤습니다. 프로페셔널 기어, 그라폰 파버카스텔의 플래티노, 몽블랑의 일사구입니다. 이 세 만년필 다 캡이 있고 바디가 있고 캡을 빼서 쓰는 사람, 캡을 꽂아서 쓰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럼 이 만년필들의 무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서 우리가 펜을 잡았을 때 그 중간에 놓게 된다면 가장 이상적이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집필이 되겠죠. 첫 번째로 세일러의 프로페셔널 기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일러 프로페셔널 기어의 무게중심은 캡이 없을 때 캡이 없을 때 그립 쪽에 굉장히 가깝게 무게중심이 형성돼 있죠. 그러니까 닙의 무게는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립에 굉장히 가깝게 무게중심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상태에서 펜을 잡게 되면 이 부분이 중심에 가야 되기 때문에 펜 쪽에 굉장히 가깝게 잡아야만 안정적인 필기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캡을 씌워주면 무게중심은 닙을 제외한 파트에서 굉장히 중간 부분으로 이동을 했죠. 닙을 제외한 부분에서 중간에서 약간 뒤 또는 중간, 굉장히 중간에 가깝게 무게중심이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잡았을 때 펜의 중심이 닿는 부분과 잡는 부분 중심에 이동하게 되면서 더 안정적인 그립감을 주게 되고 펜 회사에서 준 이 그립존에 손이 안정적으로 안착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파버카스텔의 플래티노입니다. 이 펜은 따로 어떤 그립존을 만들어 놓진 않았어요. 완전히 원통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잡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람이 많이 잡을 만한 그립 부분을 약간 오목하게 파둬서 이 부분이 그립이다 라는 것을 보여줬죠. 펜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거의 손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가 됩니다. 이 펜의 무게중심은 몸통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미 캡을 제외하고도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는 만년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여기에 한번 캡을 씌워볼까요?
이 만년필의 캡을 씌우게 되면 무게중심은 만년필 촉을 제외한 그립과 캡, 그립과 캡의 끝에서 중심, 중심에서 약간 뒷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길게 잡으시는 분들은 캡을 씌우셔서, 캡을 씌우셔서 길게 잡으시면 될 테고, 짧게 잡으시길 선호하는 사람들은 캡을 제외하고 사용하면 되게 만들어졌다. 만년필이 그렇게 두 가지 그립을 모두 잡을 수 있게 설계됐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몽블랑 일사구입니다. 몽블랑 일사구의 경우에도 캡을 빼서 쓰는 사람, 캡을 빼지 않고 쓰는 사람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죠. 몽블랑 일사구도 닙을 제외한 부분에서 몽블랑 일사구도 닙을 제외한 부분에 정확히 배럴의 중간에 무게중심이 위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캡을 씌우게 되면 캡을 씌우는 만큼 길이는 늘어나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 중간 부분에 무게중심이 위치하게 설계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만년필에 따라서 또 캡이 늘어난 만큼 만년필 전체의 중심에서 만년필의 무게중심을 잡아둔 거죠. 그렇다면 만년필을 길게 잡는 사람들은 캡을 씌우고 쓰시면 되고, 만년필을 짧게 잡는 사람은 캡을 빼고 만년필의 중심부가 그립 섹션 A와 섹션 B를 모두 포함하는 중간에 OK ring이 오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모든 만년필은 캡을 끼우고 써야 된다. 모든 만년필은 캡을 빼고 써야 된다. 또는 만년필은 뭐 저중심, 중, 고중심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좀 편파적일 수 있어요. 이러한 모든 만년필에 캡을 빼고 써야 된다, 끼고 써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사실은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펜의 무게 중심이 우리가 잡는 그립 A와 받쳐지는 부분 B의 사이에 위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과 여건에 따라서 캡을 씌우고 사용할지 빼고 사용할지를 결정하게 되고요. 이렇게 수치적으로도 캡을 필요로 하는 만년필과 필요로 하지 않는 만년필, 어느 쪽으로 써도 괜찮은 만년필이 있는 것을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만년필도 캡을 뺐을 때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캡을 꼈을 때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러한 무게중심에 맞게 만년필을 잡았을 때 그것이 손에 맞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올바른 만년필의 사용을 통해서 오랜 시간 함께하는 만년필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